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. 오늘 주말인데 고객님이 알페온 유튜브 보시고 이렇게 오늘 내방해 주셨, 내방해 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실매물 그대로 <laughs> 출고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주인공 고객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객님 안녕하세요. 너무 좋다는 거 하시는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.
네, 고객님 안녕하세요. 네, 네, 오늘 오셔가지고 어떠셨는지 차량 상태나 제가 올린 그대로 올린 그대로였는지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.
네. 네, 실물 그대로 잘 돼 있어서 하여튼 기분 좋게 사가지고 갑니다.
네, 네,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진짜 그냥 제가 올린 그대로 옆에 그냥 다 공지한 대로 그래서 그냥 이런 거는 보상이 아니라는 거는 바꿔준다는 거는 차량 되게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너무 네 감사드리고 또 안전운전 하시고 진짜 있는 그대로 저희 매물 저희가 직접 판매하고 있거든요.
네. 네. 네, 마음에 네. 네. 네.
그래서 이제 그 앞으로도 중고차 사실 때 고객님들한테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.
네, 알겠습니다.
네, 한 말씀만 해주세요.
네, 하여튼 이렇게 찾아와서 친절하게 잘 해주셔서 하여튼 중고차 갖고 네, 돌아갑니다.
네.
하여튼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
이제 마지막으로 부릉부릉 박경은실장 좋아요,
구독. 네.
<laughs> 구독 눌러주시면 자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고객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요걸 보시면은 차량 같이 놓고요. 그리고 아무런 저장 없어요. 상태이라서 차량을 바꾸면 뭐 이거는 이건 성능만 이제 에이에스는 안 돼요.
Ooh. Baby, I need you in my life, in my life. Please, baby, don't go switching sides, switching sides. I swear this is.